육백삼십이 번이랑 육백삼십삼 번은 어법 연결하는 거야. 자, 육백삼십이 번은 hold에 밑줄 쳐져 있어. 그리고 접속사가 뭐가 보여?
And.
어, and가 뭐 이거는 해석하지 않고 답 찾는 거, 차, 아, 답 찾는 거 한번 해볼게. and가 있으면 앞뒤의 형태가 같아야 되죠.
음.
근데 뒤에 형태가 hold라는 건 이건 어떤 형태예요, 지금?
그, 그 동사가 단수형.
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여서 S 형태로 변했네. 그럼 앞에도 똑같아야 되는데 대충 문장 구석해, 분석해봤더니 얘가 주어고요.
음.
depend on 동사야. 우리 오늘 했어. depend on. 특강할 때.
뭐뭐에 달려.
어, 뭐뭐에 달려있다, 의지하다. 그럼 주어는 달려있다. 어디에 달려있다? 여기에 달려있다.
음.
누군가의 능력에 달려있다. Note taking, 노트 필기하는 거 누군가의 능력에 달려있대요. 근데 어떤 능력?
이해한.
어, 이해하는 능력. 무엇을 이해하는 능력?
내용.
어, 컨텐츠. 내용을 이해하는 거. 아, 주어는 능력에 달려 있는데 내용을 이해하는 능력에 달려 있고 또 여기에도 달려 있다. 뭐 똑같아야 되잖아요. and를 앞으로 뭐 이 형태와 이 형태가 같아야 되잖아요, 지금.
음.
그런데 형태가 다른 게 눈에 보이지. 그럼 hold를 바꿔야 되는데 뭐로 바꾸냐면 자, 누군가의 능력을 이해하는 데 달려 있는데 어떤 능력? 이런 능, 이런 능력에 달려 있다. 그리고 또 뭐 하는 능력? 얘도 뭘로 바꿔야 되냐면 to부정사 형태로 바꿔야 돼.
음.
잡는 능력에 달려 있다. 무엇을 잡아? 메모리, 기억. 여기서 기억을 잡는다는 건
기억하는.
기억하는 거에 달려 있다. 충분히 오래. 뭐 하기에? 그것을 write, 받아쓰기에.
쓰.
충분히 어, 이런 능력에 달려 있다. 그러니까 to hold, to understand, to hold 형태로 바꿔야 된다. 그리고 육삼삼은 더 쉬운데요. asking에 밑, asking에 밑줄 쳐져 있죠.
음.
asking 앞에 뭐가 있어요?
Or.
자, or가 있네요. 자, 그러면 asking 볼까요? 뭐 할 때 너의 의사가 describe 하면 처방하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처방할 때?
약.
약을 처방할 때. 근데 뭐 없이? 이거 없이.
차, 너의 차트.
너의 차트를 체크하는 것 없이.
확인.
그러니까 의사가 환자한테 약 체크하려면 그동안 차트를 보고 어, 이 환자 지난주에 여기가 아팠는데 이번엔 여기가 아프네. 요거 차트를 보고 약을 처방해 주잖아요.
음.
그런데 의사가 차트를 체크하는 거 없이 너에게 약을 처방하거나 또는 asking 물어보는 것 없이 무엇을 맞는 질문, 어, 적절한 질문을 물어보는 것 없이 의사가 약을 처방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음,
어, 전체적인 내용은 그래. 그럼 asking, or를 기준으로 맞아야 되는데 or를 기준으로 앞뒤 내용상 너의 의사가 차트 체크하는 거 없이 약 처방하거나 또는 맞는 질문을 물어보는 거 없이 약 처방하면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맞는,
여기 앞에 without이 생략돼 있어요.
음,
그래서 without checking, without asking. 어, 내용상 보면 asking이 맞네요. 형태는 맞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등위 접속사. 자, 등위 접속사 똑같은 형태인데요. 음, 자, 육백삼십사 번 볼게요. 자, 명령문이네. 멈춰라. 뭐 하는 걸? Thinking, 생각하는 걸.
생각하는
무엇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About what you don't have.
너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어, 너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생각하는 걸 멈춰라. 그리고 뭐 해라?
찾아라.
찾아라. 해결책을 너 스스로 찾아라.
스스로.
어, 접속사를 기준으로 내용만 좀 보시면 되고 벌써 다 외우셨어요? 다시 보셔도 돼요? 너무 빠르신 것 같아서.
아, 그럼 좀 더 보고 올까요?
내가 너라면 그걸 가리고 다 써봤을 때 커트라인에 넘었을까 안 넘었을까 연습을 좀 해보셨을까요?
아, 해보고 올게요.
당연하죠. 그런 정도로 좀 해보시고 오셔야 되겠죠. 자, 다음 여러분 다음 페이지 보시면 유닛 육십이 세미나 유닛 육십이 보셨어요? 자, 유닛 육십이는 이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건데요. 자, 첫 번째 both A and B 무슨 뜻이에요?
아, A, B 둘 다.
A와 B 둘 다. 아까 했지. either A or B, A, B 둘 중 하나.
A, B 둘 중 하나.
neither A nor B 둘 다 아니다.
A, B 뭔가 아니?
많이 보셨던 것들이죠. 어, 거기에 대한 접속사. 자, 육삼칠 번 볼까요? Paganini was famous for his technical skill in both playing violin and composing music. 자, 내용 봅시다. 파가니니는 유명했대요. 자, 뒤에 for가 있네. 우리 아까 for가 접속사로 쓰면 무슨 뜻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파가니니는 유명했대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그의 기술, 전문적인 기술 때문에 유명했대. 근데 어떤 기술? 이 기술. 근데 both A and B가 보이네요. 바이올린 연주하는 것과 음악을 작곡하는 전문적인 기술로 유명했다.
음, 음,
Both A and B. 음, 얘가 A, 얘가 B죠. 어, 바이올린 연주와 작곡하는 걸로 유명했다. 자, 육사팔 번 세민이가 읽어주세요.
You can choose either to have a negative Attitude attitude towards your life or to be happy instead.
Attitude towards. 자, 세민아, 여기서는 어떤 접속사가 쓰였어요?
Or, or
네.
uh, I I either 아 either either A or B.
Either A or B. 무슨 뜻이야, 세민아? Either A or B?
A와 B 둘 중 하나.
어, A, B 둘 중 하나. 그러면 내용 봅시다. Either 이게 A네요. Either A or B. 그죠? 그러면 너는 선택할 수 있다. A, B 둘 중 하나. 이거네요. 너는 선택할 수 있다. A 또는 B 둘 중 하나. 자, 그럼 A 볼까요? 어, 갖는 것을 선택할 수 있대요. Negative attitude, 부정적인 태도. 무엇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
너의 삶에
너의 인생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갖거나 또는 여기도 지금 to be, 될 수 있대요. 행복하게. 아, 그러면 너는 너의 인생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갖거나 또는 대신에 행복해지는 것을 선택할 수 있다. 둘 중에 하나. 인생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갖거나 대신에 행복해지는 거. 뭘 선택하실 거예요?
당연히.
어, 행복해지는 걸 선택할 수 있다. 자, 육삼구 번 예은이가 읽어주세요.
Energy is neither created nor destroyed. It just changes shape.
뭐가 쓰였어요, 예은아?
Neither A nor B.
음, 무슨 뜻이야? Neither A nor B?
A, B 둘 다 아니.
어, 그럼 A가 created 형태 똑같고 형태 똑같아야 돼요. 여기 보시면 created, B도 destroyed 형태가 똑같다. 어, 수동이네. 그러면 에너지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 만들어지지도 않고 파괴되지도 않는다.
파괴하지도
에너지는 단지 모양을 바꾼다.
않고.
에너지는 만들어지지도 않고 파괴되지도 않는다. 단지 모양만 바꿀 뿐이다. 자, 육백사십삼 번 어법 볼까요? 세민이가 읽어주세요. 모의고사 문제네요.
When we lose
육사삼 번이요.
아, I energy is neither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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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ntibiotics either kill bacteria nor stop them from growing.
육사삼 번이요. 음, 음, 집중을 좀 하세요. 자, 어, 일단 이거 세민아 육사삼 번 nor 맞아요, 틀려요?
들려요.
뭘로 바꿔야 돼요?
Or
or로 바꿔야 돼요. 자, 그러면 either A or B 둘 중 하나네요. 그럼 봅시다. Antibiotics 항생제예요.
항생제는 A, B 둘 중 하나 kill, 죽인다. 박테리아나 아 박테리아를 죽이거나 또는 stop them from growing.
음, 성장, 그들의 성장을 멈추.
그렇지. 그들이라는 건 여기 앞에 있는 박테리아. 박테리아 성장을 멈추게 하거나 박테리아를 죽일 수 있다.
음,
둘 중 하나네요. 자, 다음 마지막인데요, 여러분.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번에도 많이 보신 거예요. 자, 제가 다시 쓰면 보셨죠?
음,
Not A but B. 무슨 뜻이야?
A가 아니고 B.
A가 아니라 B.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But also
무슨 뜻이야?
A뿐만 아니라 B도.
근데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
그 as well as A.
B as well as A와 바꿔 쓸 수 있다. A가 아니라 B, not A but B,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근데 얘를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다. as well as가 오면 A랑 B랑 순서가 바뀐다. 자, 육사사 번 세민이가 읽어주세요.
When we lose, we must not show our grief and anger, anger, but congratulate the winner.
Anger. 여러분 길로트 분, 그 문법 개념 쓰실 때 오늘 나온 접속사들 다 잘 쓰셔요.
음,
특히 뭐 이렇게 짝을 이루는 접속사 either A or B, not A but B. 자, 가볼까요? 우리가 lose, 패배할 때 우리는 자, not A but B니까 A가 아니라 뭐다?
B.
B다. 이거다. 이런 문장이네요. 어, 그러면 우리가 졌을 때 자, A가 아니다. 자, 우리는 must not show, 보여주어서는 안 된다. 무엇을? 우리의 grief, 슬픔과 anger, 분노. 아, 그러면 일단 이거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이게 A니까 우리가 졌을 때 우리의 분노와 뭐, 아, 우리의 슬픔과 분노를 보여줘서는 안 되고 뭐 해라? 이거 해라. 승자를 축하해줘야 한다.
축하해.
어, not A but B. 우리의 슬픔이나 분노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승자를 축하해줘야 된다. 자, 다음 육사오 번 예은이가 읽어주세요.
Each stage of life is not only a complete life in itself, but also pre- pre-
Itself, preparation.
preparation for the next.
여기에 뭐가 쓰였어요, 예은아?
Not only A but also B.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B도.
그럼 봅시다. 각각의 단계, 어디에서 각각의 단계?
인생.
인생에 있어서의 각각의 단계는 A뿐만 아니라 B다. 자, A 볼까요? Complete, 동사 complete 뭐예요?
완벽한.
완성, 어, 완성. 어, 인생은 완성하는 것이다. 어떻게? It itself, 그 자체로서. 어, in itself 하면 그 자체로 이런 뜻이에요.
인생의 단계는 그 자체로 인생을 완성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뭐다? Preparation, 준비.
준비야.
무엇에 대한 준비?
다음.
다음을 위한 준비이다. 자, 그래서 이 위에 not only A but also B를 뭐라고 썼어? B as well as A.
B as well as A.
그래서 B가 먼저 왔죠. Preparation. 자, 인생 똑같아, 해석은. 인생의 단계는 어, 자체로 인생을 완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이다. 바꿔 쓸 수 있다. 자, 육, 사, 팔, 육, 육, 사, 구, 팔 번 해볼까요? 자, 세미나 육사팔 번 읽어주세요.
Citrus scents scents such as orange bring out positive chemical reactions in your brain as well as work to ease stress.
음, citrus. Scent. 음, 음. 여기서 쓰인 접속사 뭐야, 세미나?
어,
짝을 이루는 접속사 어떤 게 쓰였을까요?
as well as.
그렇게만 얘기하시면 안 되잖아요. 얘나 뭐죠?
B as well as A.
B as well as A. 세미나 이거 뭐랑 바꿔 쓸 수 있어요? B as well as A.
어, either 에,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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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얘가 무슨 뜻이야, 세미나? B as well as A.
어,
얘가 무슨 뜻이거나 또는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방금 바로 앞에서 하고 왔잖아요.
not only A but also B.
Not only A but also B가 무슨 뜻이야, 세미나?
A뿐만 아니라 B도.
네, 이거랑 같은 뜻으로 쓰였다고요. B as well as A잖아요. 방금 전에 하고 왔어, 세미나.
네.
자, 그럼 봅시다. 뜯어볼게요. Citrus scent 주어고요. Such as orange가 주어를 꾸며주고 있어요. Scent는 향기인데요. 어떤 향기냐면 citrus 향기라는 뜻인데 이 향기 중에 여러분들 뭐 향수 이렇게 보면 아, 이거 되게 citrus 향이네요. 뭐 이런 뜻이 있어요. Citrus 향이 어떤 거냐면 오렌지 향 같은 걸 citrus 향이라, 과일 향, 되게 상, 상콤한 과일 향을 citrus 향이라 그래요.
음,
어, citrus 향.
음,
예를 들면 어떤 거 같은? 오렌지 같은 citrus 향.
오렌지.
어, citrus 향이라는 거 되게 막 사, 신맛이 나는 그런 향을 말해요. 오렌지 같은 citrus 향은 동사가 bring out이야. 자, bring out의 뜻은 끌어내다, 이끌어내다.
자, 그러면 citrus 향은 끌어낸다. 무엇을? 이것을. Positive chemical reaction?
음, 긍정적인 화학 반응.
반응. 어, 긍정적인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오렌지 같은 citrus 향은 긍정적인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어디에서? In your brain. 너의 뇌에서. 뭐뿐만, 뭐일 뿐만이 아니라 작용할 뿐만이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 작용해? 스트레스를 to ease.
스트레스 완.
여러분, 이거 to ease라는 건 to부정사니까 얘가 동사라는 뜻이죠.
네.
어, ease 동사로 편안하게 하다.
음,
자, 그러면 다 뜯어봤네. 오렌지 같은 citrus 향기는 어, 끌어낸다. 긍정적인 화학 반응을. 어디에서? 너의 뇌에서. 뭐 할 뿐만이 아니라 작동할 뿐만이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
참
스트레스를 완화하게 하기 위해서.
편안하게.
그러니까 동사가 두 개 쓰였어. Bring out 동사 일, work가 동사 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작용을 할 뿐만이 아니라 뇌에 긍정적인 화학 반응을 불러일으키기도 한다. 됐죠? 자, 육백사십구 번 봅시다. 예은이가 좀 읽어주세요.
Reading is not just decoding the letters but comes up with your own ideas.
음. 음. 자, 이것도 내용을 해석하기 전에 comes up이 맞냐 틀리냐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여기에 쓰인 상관 접속사, 짝을 이루는 접속사가 뭘까요?
그 not A but B.
Not A but B. 그러면 A와 B와 형태가 같아야 되죠?
네.
자, not A but B. 형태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어떻게 바꿔야 돼? comes를.
Coming.
그렇지. Coming으로 바꾼다. 앞에 just는 꾸며주는 거니까 빼고 coming으로 바꾼다. 자, 잠깐만요.